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을 갉아먹는 두 개의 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 지나간 것에 대한 후회, 또 하나는 앞날 미래에 대한 염려. 이것이 인생들을 힘들고 우리를 갉아먹는 적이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 매번 이 후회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내가 그때 왜 그랬지? 왜 그랬을까? 후회하는 사람. 또 어떤 사람은 일어나지도 않는 그런 일을 놓고 아주 염려를 머리에다 이고 사는 사람. 염려 덩어리, 근심 덩어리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몇 번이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는 것이 뭐냐? 염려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또 뒤에 가서 보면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염려와 근심이 무엇입니까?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nothing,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근데 사람들은 이 염려 때문에 잠을 못 이루고 있는 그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되지요. 여러분, 염려라고 하는 것은 이 스스로 목을 조이는 것 같아요. 염려를 자꾸 하면 목을 조면 어때요? 숨을 쉴 수가 없지 않습니까? 목을 조이기 때문에 괴로워서 힘들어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삶을 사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또 염려라고 하는 것은 이 흔들 의자와 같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죠. 흔들 의자, 흔들흔들합니다. 그런데 뭐 흔들거리기만 하지 조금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염려는 그냥 왔다 갔다 막 이 생각 저 생각만 하지 조금도 한 발자국 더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염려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염려에 몰두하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은 막 염려에 몰두하는 거예요. 몰두. 염려를 놓고 막 깊이 생각하고, 아니 하여도 될지도 않을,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막 다 갖다 끌어다 놔요. 끌어다 놓고 염려에 몰두하고 염려에 염려에 염려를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봐야 흔들의자 앉아 있는 거예요. 아무런 나아가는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염려 대신에 기도에 몰두할 때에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로운 은혜와 새 길을 우리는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염려하지 마세요.
오늘 성경에 보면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염려가 오면 먼저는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뭐를 아느냐 하면 24절 말씀 보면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까마귀를 한번 생각해 봐. 사람들이 염려하는 이유가 뭐냐면 22절 보면 너희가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거 가지고 염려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비유를 들어서 너 까마귀 생각해 봐. 까마귀 그 목숨 그건 누가 지키고 있느냐? 까마귀가 집이 있냐? 까마귀가 뭐 골방이 있냐? 까마귀가 창고가 있냐? 그래도 이 까마귀의 생명 아무 이상 없지 않느냐. 그런데 이 까마귀도 기르시는 하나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까마귀보다 더 귀한 존재가 아니냐. 하나님께서 까마귀도 공중의 새도 다 기르시고 아무 이상 없게 하신 것처럼 너희일까 보냐. 너희는 이 까마귀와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귀한 존재가 아니냐. 내가 특별히 사랑하는 자들 아니냐. 그런데 뭘 그렇게 염려해. 그래서 까마귀를 생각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또 27절 말씀 보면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로 만지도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백합화 생각해봐. 이 꽃 얼마나 아름답니. 솔로몬의 영광보다도 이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해. 이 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런데 이것도 보라, 28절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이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근데 백합화 아름다워도 그거 나중에 던져지지 않아요. 말라지면 그거 다 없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백합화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끼시거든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은 너희들을 더 입히시고 너희들을 더 책임지셔 하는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제 염려하지 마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세상 염려하지 말고 생각해.
여러분, 우리가 염려가 올 때 두 가지 할 일이 있어요. 하나는 생각해, 생각해. 하늘을 보면서 하늘을 나는 새들을 생각해 봐. 그 하늘의 새 하나님께서 기르시나니 그랬어요. 이 기르신다는 것은 보장한다는 뜻이에요. 하늘에 나는 새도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보장해 주시어. 하물며 너희일까 뭐냐. 염려하지 마. 너희들의 삶을 내가 보장해 줘. 생명을 내가 보장하고 있잖아. 보장하신다는 거예요. 또 생각해 봐. 백합화. 무엇을 입을까 생각해 봐. 이거 백합보다도 더 아름다운 그런 은혜를 너에게 줄 거야. 입히시거든 하는 것은 계속해서 돌볼 거야. 백합처럼 아름답게 너희를 돌볼 거야. 보장해주고 또 소망을 주는 메시지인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29절 한번 같이 봅시다. 29절 시작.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근심하지도 마라. 이거 먹고 입는 것 때문에 근심하지 마. 염려하지 마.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 필요한 것 있어야 할 것임을 다 알고 계셔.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이거예요. 오히려 나보다 더 자상하게 알고 계시고 계획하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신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끌어당겨 염려하고 근심하고 그것에 몰두하는 시간에 다른 것을 해. 그 다른 것이라는 건 뭘까요? 여러분 31절 말씀 한번 같이 봅니다. 31절 시작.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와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오늘과 똑같은 말씀이 마태복음 6장에도 나와요. 근데 이 마태복음 6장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먼저 할 일이 뭐냐? 먼저 염려하지 마. 먼저 근심하지 마. 염려 근심할 그 시간에 기도해, 기도해, 기도해.
어떤 것을 놓고 기도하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하여 기도해. 그것을 구해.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위하여 멋지게 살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아름답고 복된 인생을 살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할까? 이것을 놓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구해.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 그 모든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 다 채워주시어 풍족하게 하시어 넘치게 하시어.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는 오늘 무엇을 하고 있느냐 하는 생각해 봐요. 두 가지 말씀해 줬어요. 염려하지 말고 생각하라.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한번 같이 합시다. 염려하지 말고 생각하라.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너무 많은 염려 속에, 걱정 속에, 근심 속에 그냥 잠을 못 이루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염려하지 마세요. 그냥 푹 주무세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라 이거예요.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맡기라, 맡기라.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는 생활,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그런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한번 돌아보세요. 여러분, 기도한 것, 이제까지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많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왜 이렇게 안 이루어 주시나? 그때는 막 염려도 많고 근심도 많았는데 지금 돌아보니까 다 이루어 주셨지 않습니까? 다 이루어 주셨잖아요. 아이, 왜 그때 쓸데없이 염려했지? 아유, 왜 내 그때 잠 못 자고 근심했지? 이런 후회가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쓸데없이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잠 못 자지 말고 하나님을 생각해요. 들의 백합화를 생각하면서, 공중에 나는 새를 생각하면서, 저것도 저렇게 길러주시거든, 저것도 저렇게 돌봐주시거든, 하물며 나일까 보냐, 하물며 너일까 보냐 했어요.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여러분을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조금 더 염려하지 말고 그 염려할 시간에 뭐 해라? 기도해라, 기도해라, 기도해라. 그 염려할 시간에 하나님께 구하라, 구하라 이거예요. 그러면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어렸을 때 아이들은 엄마 내일 소풍 가요. 그러면 그래? 소풍 간다 하면 벌써 엄마는 생각하잖아요. 이 아이에게 뭘 도시락을 싸줄까, 뭘 선물을 줄까, 얘가 좋아하는 거 다 이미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엄마 뭐 싸줄 거예요? 뭐 안 주실 거예요? 미리 막 걱정해가지고 잠 못 잔다면 이건 어리석은 아이죠. 근데 탁 엄마 맛있는 거 해주실 거죠? 탁 맡기고 그 다음에 자기 할 일하고 그 엄마가 좋아하는 공부하거나 정돈하거나 그러면 아, 엄마가 흐뭇하고 더 좋은 것 해주고 싶은 그런 엄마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염려하지 말고 오늘도 여러분 모든 것을 더해 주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먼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한 말씀 더 봅니다. 32절 말씀. 32절 시작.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가 그의 나라를 구해. 그런데 그 밑에 줄은 뭐라고 해서 하나님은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내가 얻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주시는 분이 더 기뻐하는 거예요. 그 나라, 아이고 얘가 이거 구했네, 빨리 줘야지. 그 나라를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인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합시다. 구한 대로 주신 하나님, 내 입을 넓게 열라, 입을 연 대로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으면서 구하고 두드리고 찾는 그런 여러분이 되어서 기도의 응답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